메이플 스토리
메이플 스토리.
스토리. 아, 근데 이걸 파워 스트라이커 평타보다 약해.
그러게 그거 왜 했어?
근데 이거 아니면 공격 스킬 없음.
나이스.
전사를 왜 했냐는 물음인 줄 알았는데.
나도 내가 그렇게 물어본 줄 알았거든? <laughs> 근데 얘기가 그냥 진행이 되길래 그냥 그런 채 했어.
야, 전사 그래도 포션 살 일은 없다 야.
아, 아니다. 그 전사 포션 살 일이 많아가지고 많게래.
아, 그래?
어.
씨발이네 이거.
전사 포션 살 일 개 많다더라. 왜냐면 전사는 근접 공격한다 얘가. 그러다 보니까 뒤로 갈수록 그 뭐라 해야지? 마진이 안 남는데 <laughs> 심지어. 아니 그게 좀 충격이긴 하더라. <laughs> 그러니까 사냥을 하면 할수록 손해가 난대.
이게 무슨 소리야 씨발. <laughs>
그 컨트롤 잘하는 마대가 중간을 맡아줘.
그렇게 말하면 내가 기뻐할 줄 알고?
<laughs> 녀석 그렇게 얘기하면서 몸은 솔직해가지고 바로 올라가는구나. 어? 나 하이 방어력 주문서 나왔다. <laughs> 마대를 올려보내길 잘했네.
<laughs>
<laughs> 아, 메이플 재밌다. 근데 커닝시티 파퀘가 뭐 하는 거였더라? 뭘 사냥하는 거였나?
아니, 퀘스트 같은 거 있다.
아! 기억난다. 뭐야 약간 끈기의 깊은 숲처럼 막 뭐 올라가야 되고.
숫자 맞추기 이런 거 해가지고
아, 숫자 맞추기? 그런 걸 해야 돼?
1, 2, 3, 4, 1, 2, 3, 5, 1, 2, 3, 6 뭐 이런 식으로 맞추는 것도 있고 사냥하는 것도 있고.
어어어. 어. 뭐 다양하게 있구나. 생각해보면 메이플이 딱 타임 킬링으로 딱 적당하긴 해. 멍 때리면서 한다 이거 게임 자체.
질릴 때까지 하고 씹다가 물리면 뱉지.
난 그냥 파티퀘스트 기대만 하고 있다.
아, 밖에?
옛날에 했던 그게 있을까?
아, 있다.
기다릴까? 공표정. 오케이.
아씨, 이거.
어, 지금 눌러봐. 지금 눌러봐. 애들 나온다. Nice.
오!
Nice, nice. <laughs> 우리 이렇게 먹는 거야, 우리가. <laughs>
<laughs>
이게 원래 숨어 있어야 되거든. 그래야지 다른 애들이 우리 이름
그치, 그. 아, 맞아,
아,
검색을 못.
맞아, 맞아.
그래.
어, 맞아.
<laughs>
야호. 이제 이 채널 우리가 먹는 거지. 파티장이 끝나고 후다닥 달려가가지고 해야 돼. 나는 10개.
어떻게 하면 돼? 리게이터? 1차 전직 하기는 최소 지력이 뭐지?
최소 지력 20.
마법사 1차 전직 위한 최소 20?
지력 20.
좆됐네 이거. 저 잡을 수 있냐? 나? 해봐야겠지? 좆됐다. 중훈아 좆됐다 나.
야, 원래 이게 이렇게 셌나?
중훈아 안 잡히는데 어떻게 생각하는데 나. <laughs> 중훈아 나 미스 떠.
아,
아, 나 올미스 떠. 씨발 좆됐는데 나. <laughs> 중훈아 잡아줘.
아,
잡을게. 내가 할게. 내가 몸빵 될게. 잡아라.
아!
빨리 와. <laughs> 몸빵 될게. 잡아.
야, 우리 킹슬라임 못 잡을 수 있겠는데?
야, 미스 뜬다. <laughs> 나 올미스 뜬다. 한 번도 안 맞는데? 야, 이거 나 이거 못 이겠다.
나도 이거 때리나 말한데, 거의.
야, 이거 절대 못 잡는데? 진짜? 이래서 전사가 오는 게 아니구나 여기에. 아니 나 뭐 할 수 있는 게 없다. <laughs> 아, 족같네. 씨발 나갈까? <laughs>
<gasps> 체력이 2였다. <laughs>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겠는데? 레벨을 좀 올리고 와야 될지도.
이거 못 잡는데 나 진짜로?
이 정도일 줄 몰랐네.
일단 들어왔으니까
그래, 일단 이 판은 깨는 걸로 노력을 하자.
나 20 모아야 되는데? 20개? 이게 맞냐?
지금 몇 갠데?
나 2개. <laughs> 심지어 내가 잡은 것도 아님. <laughs> 아. <laughs> 아, 니들한테는 안 미안한데 저 마법의 심판한테 미안해. <laughs>
마대 몇 개 남음.
어? 나 몇이었지? 아, 나 10개, 나 7개 남는다.
어? 본인 20개 필요한 사람. 전산대. <laughs>
자, 네 개. 어, 잠시만.
6개, 6개 남았어. 미안합니다.
<laughs>
<laughs> 아니 한 대도 안 맞네. 야, 이거 씨발 딴 사람들은 미안해서 난 못하겠다. 커닝파퀘. 3개 남았다.
여기 있다. 여기 내가 하나 가지고 있고, 여기 떨군 거 하나 있고. 빨리 와, 전사!
이 씨발.
아니, 저 위로, 위로.
<laughs>
여기 못 가잖아.
야, 한 개 더 먹었다.
아, 그럼 끝. 고고고고. 나 하나 했거든.
자, 이제 전무한테 옆밥 근무해야지.
와, 쓸모없는데?
통익증 뿌려야 돼.
얌생이 통행증으로 바꿔서 그걸 파티장한테 줘. <laughs>
맞을 거야.
네가 20개를 빨아서 그럼.
아니, 아예 못 잡잖아. 이제 뭐 해야 되는데? 뭔데?
전사, 파티장이 움직일 수가 없으니까 올라와봐.
제가 가만히 있어 봐봐. 아니, 내가 컨 할게, 이거. 이거 내가 컨,
아, 이게 뭐 하는 건데?
이게 그 경우의 수 맞추기거든. 근데 거기 매달려봐. 그러면 이렇게 하고, 알겠나?
뭐 방금 뭐 한 거야?
4개의 숫자 중에 1, 2, 3, 1, 2, 4, 1, 3, 4 이런 식으로 경우의 수를 맞추는 거야.
어. 왜 안 알려줘 근데 씨발 아무도.
이것도 똑같다. 이것도 3개의 경우의 수 맞추기거든. 그래서 1, 2, 3 이렇게 하는 거야.
쟁아, 니 1번 가라, 그냥.
니가 1번 가봐. 1번.
여기?
응. 그럼 이제 심판이, 아니, 1, 2 가만히 있어봐.
니 가만히. 아니, 니 가만히.
아이 개새끼 알려주고 해 씨발. <laughs> 이가 여기야?
쟁아 2. 이제 2, 3, 4.
2, 3, 4 밑에.
이번이 어디? 아
고양이 숫자야, 고양이 숫자.
그래, 그걸 좀 알려줘.
<laughs>
<laughs> 지들끼리 안 얘기를 하고 있어.
최대한 풀어서 안내해주고 싶었는데 너무.
고양이 숫자라고 말을 해줘야지 씨발.
아니, 그건 딱 봐도잖아. 저거는 적혀있는 숫자야.
그래, 이렇게 돼 있으면 딱 알지. 그냥 일하고 하면 어떻게 알아?
자, 쟁아 1번 고정.
얘가 1번인데?
2에 있어봐.
아, 그래? 그러면,
뭐야?
내가 먼저 돈다. 고정.
아씨.
뭐해?
<laughs>
2. 2에 올라가라. 2.
어렵네 이거.
이제 몹 잡는 거거든.
<laughs> 미스야 씨발.
야, 커닝파퀘는 안 되겠다.
미안해서 안 되겠다 쟤한테. 아, 안돼 안돼 안돼. 이 전사 낄 자리 아니다 이거.
밑에 킹 슬라임 있거든. 걔만 잡으면 돼.
올인트 법사야 힘내라. 니밖에 없다.
잡았다. 아, 그렇게 어렵진 않다. 할만한데.
할만한데?
아니 안돼. 내가 미안해서 안 되겠다.
야, 제가 할만하다, 이거.
내가 미안해서 안 되겠다 쟤한테. 이거 이 딴 사람 불러. 이 씨발 내가 미안해서 안 돼.
이거 니 20장 걸려서 그럼.
아야 너희끼리 해. 이거 하더라도 난 안 돼. 진짜 존나 해봐. 아 존나 이게 진짜 진짜 아니다 이거. 아예 남한테 너무 미안해. 사실상 쩔 받는 것과 다름이 없어 이게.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리고 내가 너무 재미가 없어. <laughs> 아니 뭐 씨발 잡을 수 있는데 한 대도 안 맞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아 씨발 메이플 갑자기 확 재미없어졌다.
야,
<laughs> 뭐 개족 같아졌다 그냥. 그거 미스 계속 뜨는 거 보고. 개새끼네 이거 게임. 야 이씨.
야.
<laughs> 야 내가 파란 버스 잡기 얼마나 힘든 줄 알아.
있다, 있다, 있다.
가자.
안에 있어. 아이, 그럼.
<laughs>
이거 내 쪽으로 와서 아이 다 겹쳐 뿌라, 저거.
어, 나이스.
저마도 됐다.
지렸다.
공대장.
<laughs>
<laughs> 공대장 보여주는구나.
와 개지린다.
나 25.
도성 1차 전직하기엔 최소 민첩성 20 아이가.
20일 건데.
씨발 얘들아 미안하다.
민첩, 도적 민첩 25.
25야? 노인아 안 잡힌다. 미안하다. 이리 와 씨.
<laughs> 목소리는 걸걸해서 좋네.
<laughs> 어?
어?
왜?
아 개씨발.
죽었어?
어.
<laughs> 아이, 무슨 일이야. <laughs> 전붕, 전붕아.
아래 아래야 씨발 오늘 여기까지다. <laughs> 아 씨발 못하겠어 못하겠어.
어?
아, 씨발 진짜 씨. 나 오늘 여기까지 스트레스 받다. <laughs> 아우 짜증나. 다음에 내일 해 내일. 씨발.
아니 근데 중보 그 내 커닝파퀘 되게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중훈 니가 하나하나 다 지도해 주셔야 된다.
지도 편달 과정 시작.
네, 감사합니다. 야, 커닝으로 가면 되나?
크리스 앞에.
커닝 라카리스 앞으로 오면 된다.
라키리스.
나 지금 슬리피우드였어가지고.
이거 어차피 한 파티당 10분 정도면 끝나거든.
겹이 뭐야?
아,
이거 그러니까 추적 안 당하게 하려고.
그게 뭔 말이야?
망을 보러 온다고? 망을 왜 봐?
계속 하고 싶으니까. 나왔다. 나왔다.
야, 여기 갑자기 여러 명 나왔다. 야, 맵에 갑자기 4명 등장했어.
중복. 중복.
어, 아, 이미 광클 중이야.
중복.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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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어딘가로 들어간다. 미지의 힘이 날 끌어당기고 있어.
야,
성공했다는 소리죠.
야, 놓아줘!
호복을 왜 <laughs> 공중에 떠 있냐고.
일단, 아까,
나는 데이터를 로드하는데 더럽게 오래 걸려.
로딩 중 일단은 오른쪽에 가가지고 말 걸어서 문제 나오는 거 몇 개 이제 올리세요.
똥컴이기 때문에. 와, 나는 저거 하는데도 20초 걸리네. 뭐 하면 되는 거야? 저 악어 잡으면 돼?
아니, 클로토라고 하면 오른쪽에 말 걸어봐.
클로토.
거기에서 이제 지문을 읽어봐.
도적 1차 전직하기 위한 최소 레벨 10이잖아.
음.
오케이.
10.
얘를 악어로 잡아서 10개를 모으면 돼. 그리고 다시 말을 걸면 통행권을 준다.
통행권을 풀리면 돼.
죽지 말고.
어, 가까 이거 절대 죽으면 안 돼.
팽증 감사합니다. 파티장에게 전달해주세요. 클리어했다. 얘들 보니까 뭐 무슨 막 뭐 상자 위에 서 있기, 순서 맞추기 뭐 이런 것도 하더만.
아,
어, 각각 다음으로 넘어오면 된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뭐 해야 돼 여기서?
아, 쉬어, 쉬어.
나 뭐 할 필요 없지?
아니, 어, 가만히 있으면 돼.
이 좋네. <laughs>
이게 어떤 원리냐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알고 있어. 원리는 알고 있어. 원리 알고 있어. 그 경우의 수 다 해보는 거잖아.
응, 맞아.
순서대로.
이거네.
어,
생각해보니까 내가 저 문 앞에 서 있어야겠다. 어차피 내가 제일 느리고 제일 저렇게 놀 테니까.
아, 근데 그렇게 되면은 파장이 움직여야 되면서 눌러야 돼서 각각 저기 드럼통 1번 위로 올라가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1번 올라가라고? 아!
<laughs> 이게 X 했는데도 이 감으로 딱 해가지고 정확하게 올라가는.
이러고 내가 2로 가야 되지.
아직, 아직. 맞아.
응.
나중에.
이제
나이스. 저기 저 양반이 하면 안 되냐? 아니, 나는 점프를 할 때도 렉이 걸려.
얘를 잡으면
이제 얘 잡으면 끝난다.
아, 이게 킹슬라임이구나. 어이, 죽을 뻔했네.
이렇게 되면은 각각
저놈의 통행권인가 하는 거 다 쪼아야 되는 거야?
파장이.
죽고 마지막에 맨 위로 가서 버리면 됨. 그럼 파장이 먹고 이러면은 이제 경험치가 겁나 팍팍 오른다는 거. 나 조금 할 때는 판당 7불컷 냈었거든.
야, 벌써 끝났어? 8분 만에?
어, 각각 니 먼저 나가봐봐. 니가 로딩 느리니까.
나가면 되는 거야? 그냥 끝난 거야?
끝난 거야.
어, 나가서 애들 기다리는 애들 있는지 없는지 알려주면 돼.
아, 난 또 뭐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안 나가면 돼.
아, 여기야? 아,
네일리아? 망을 보아야 되는구나. 개쩐다. 어, 뭐야, 니들도 등장했네?
이렇게.
어, 뭐야.
겁나 체계적이다.
<laughs> 진짜 빠르구나. 와, 쩐다.
원래 라케리스랑 제일 가까운 사람한테 파장 넘기고 1턴이 먹고 들어가면은 저렇게 해서 계속 무한으로 즐길 수 있어.
근데 뭐 굳이 그럴 필요 없이 그냥 되네. <laughs> 야, 중복 궁수 1차 전직을 위한 최소 민첩성이 몇이야?
25.
25? 오케이.
니한테 파장 줄게. 이거 내가 받으면 돼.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칼.
이제 네가 쟤 누르면 돼. 통익증만 먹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아, 난 왜 25개나 모아야 돼? 억울하네.
아니야, 니 장 넘겼으니까 안
아니, 각하 그거 안 해도 된다고.
응? 그래? 왜?
파장 넘기면서 네 거는 사라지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네가 표를 많이 모아야 되면은 다른 사람이 이제 이거 넘겨받고 내가 그것만큼 다시 채우면은 깨짐.
아, 그 얘기야? 나 그냥 얘네들 사냥만 해놓으면 되는 거야?
8 쳤잖아. 그렇지. 그래서 원래 이런 것도 밑 5 이렇게 맨 밑에 표 5개 남았다 이렇게 표시도 하거든.
어. 나 표 4개 있어.
각각 맨 밑으로 내려와 그냥.
몇 개 더 필요해?
잠깐만, 나 죽을 것 같아.
여기다 뿌려놔야겠다.
이렇게 하고 마대가 표 뿌리면 먹고 클로토스액 누르면 돼.
클러터.
다음. 그렇지.
다음.
그리고 각각 나한테 파장 넘겨봐봐.
이게 니한테?
피 눌러서. 각각 파장 넘겨.
진득한 노인. 파티장. 어허, 넘겼어. 어허.
그냥 내가 알아서 컨할게.
와, 야, 좋은데? <laughs> 아니, 이게 커닝파퀘 전문가와 함께 하니까 그냥 든든하네.
어, 그거 검색하면은 다 나오거든.
응. 야, 그거 검색하는 것도 렉 오지게 걸리더라. 아니, 뭐, 라운드가 끝나 있네요.
보글이, 보글이 도착하기도 전에 <laughs> 끝내버렸다.
<laughs>
구글이 짜구네, 이거.
나는 그냥 관문 사이를 걸어다니는 사람이야. 나요? 나는 더 설레는 게 뭔지 알아? 아이템을 확인할 기회가 없어. <laughs> 계속 데이터 로드만 해야 돼서.
어?
어, 나 죽었다!
어? 보글이 죽었어.
아니.
보글 시치.
와, 죽는 건 생각도 못했네. 쏘리, 쏘리. <laughs> 죄송합니다.
이런 보상은 못 받는 건가?
어, 보상? 죽 써서 보글이 졌다.
근데 심지어 죄송 죄송 칠 시간도 없어. <laughs> 그냥 게임 내내 데이터 로드만 하고 있어서.
안 미안한 줄 아는 거 아니야?
다 왔습니다. 어, 자러 간대. 저는 절대 자러 가는 거 아니다. <laughs>
어,
번개 귀고리.
자, 이제 우리 어디 가지? 아니면 개미굴이나 갈까?
괴미굴?
개미굴? 가볼까?